안녕하세요. 승주네 오신 걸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재고 정리를 합니다. 플로방스 화분이 많지는 않지만 이 아이들 재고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창고 정리한다고 했더니 승주네 화분을 그만두는지 아시고 아마 약간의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당장 그만두지 않습니다. 건강이 있는 한 조금 더 해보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들, 플로방스 화분이죠. 플로방스 화분 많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들 네, 재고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고 정리 아니고 재고 정리. 근데 창고 정리와 재고 정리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창고가 복잡해서 저는 정리한다는 뜻이었는데 어, 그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네, 재고 정리를 해야 맞다고 하니 이렇게 예쁜 아이들 여러분들께 재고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실 아이들은 플로방스에서 나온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은 다 선물내로 한 것이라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 자, 저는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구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는 십 점 오에 높이는 십 점 칠 나오네요. 이 아이는 십 점 팔에 높이는 구 점 팔 나옵니다. 다 꽃 모양도 그렇고 다 다른 아이들이라. 그리고 바탕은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연하고 진하고 이렇게. 이 아이도 연하고 진하고. 얘는 위에가 진하고 아래가 연하죠. 뭐 작가님 마음이죠. <laughs> 너비가 일단 좋아요. 자, 일 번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 세 개 묶게 되면 칠만 팔천 원인데요. 세 개 묶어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이고요. 이 번 아이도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 플로방스 화분입니다. 저는 십일 나오고요. 얘는 십일 점 오, 얘는 십일 점 이 나옵니다. 높이는 구 점 오에서 한 십 나오네요. 네, 구 점 오에서 십 나옵니다. 분홍색 꽃이고요. 주황색 약간 진하고 흐리고. 분청토로 만들어진 아이들이에요. 반짝이 유약, 유광 유약을 바르지 않고 무광 상태로 만들어진 아이다 보니까 물 빠짐도 좋을 거고요. 여기 플로방스하고 이름 찍혀 있습니다.
파란색 꽃과 분홍색 꽃 두 개 묶었습니다. 이 번 이만 육천 원짜리 세 개 묶어 칠만 팔천 원인데요. 얘네들 세 개 묶어 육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삼 번 이 아이들도 플로방스에서 나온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좀 전에 보신 아이는 분청 흙으로 만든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는 백자 흙으로 만든 백자분입니다. 저는 십 점 삼, 이 아이는 십 점 이, 이 아이도 십 점 이 나옵니다. 높이는 팔 점 오 나오네요. 네, 높이는 팔 점 오, 팔에서 팔 점 오 나옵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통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물 빠지게 되어 있고요. 플로방스하고 이름표 붙여주셨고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쁩니다. 분홍꽃. 음. 저는 이렇게 직접 보니까 다 눈으로 보이잖아요. 너무 예쁩니다, 진짜. 솔직히 플로방스 화분은 예뻐요. 예, 예쁩니다. 이게 이제 원래 그 작가님이 그만두시고 그 밑에 직원으로 계신 분이 이제 만드시는 거라서 제가 더 이상 가져올 수 없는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있는 게 끝나면 저도 플로방스 화분은 없습니다. 삼 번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 세 개 묶어 칠만 팔천 원인데요. 얘네들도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 플로방스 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십일 나오고요. 이 아이는 십 점 오, 이 아이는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 얘가 조금 높죠? 네. 팔 점 오에서 구 점 오 정도 되네요. 네, 팔 점 오. 높은 아이가 구가 좀 넘습니다. 구 점 사 정도 나옵니다. 또 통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선물레라서 사이즈가 다를 수밖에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음, 요거 너무 이쁘죠? 네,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뭐 꽃을 갖다가 표현해 주신 건데 너무 이쁘네요.
여기에도 이렇게 크랙이 좀 있지만 뭐 문제 삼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유약이 깨진 것이지 화분이 깨진 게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사 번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 세 개 묶어 칠만 팔천 원인데요. 얘네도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실 아이는 한 개당 삼만 원짜리 플로방스 화분입니다. 이 아이도 선물내로 한 것이고요. 얘네는 요거 두 세트밖에 없습니다. 자, 저는 십 점 삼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는 십 점 삼 나오네요. 얘도. 얘는 구 점 오에 높이는 십 점 오 나옵니다. 아, 정말 너무 이쁘죠. 얘는 사이즈가 큰 애예요. 기존에 보셨던 아이 한번 비교해보면 이렇게. 요거 제가 오늘도 한 세트 보여드릴 텐데 없어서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얘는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플로방스의 물레 화분은 이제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물레 화분은 만들지 않고요. 다 기계로 찍어낸, 찍어낸 화분들 이거를 만들기 때문에 물레 화분은 없다는 점. 자, 오 번 한 개당 삼만 원짜리 두 개 묶어 육만 원인데요. 얘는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 아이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 플로방스 화분입니다. 저는 구 나오고요. 이 아이는 구 점 오, 예, 구 나옵니다. 높이는 팔, 예, 팔에서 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 플로방스 기본 화분이죠, 얘네들은.
육 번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 세 개 묶어 칠만 이천 원인데요. 얘네들은 세 개 묶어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이고요. 이 아이들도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좀 전에 보신 아이와 비슷하기는 하지만 그 아이들은 굽다리가 있었죠. 얘네들은 이렇게 통굽입니다. 저는 십 점 이 나오고요. 높이는 칠 점 오 나옵니다. 얘네는 구 점 삼, 얘는 구 점 오 나오네요. 높이는 칠에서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자, 분홍꽃 세 개 묶어졌고요. 플로방스하고 이름 있고요. 여기도 있네. 이쁘죠? 음, 색상도 어쩜 이렇게 매칭을 잘했는지 너무 이쁩니다. 칠 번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 세 개 묶어 칠만 이천 원인데요. 얘네들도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팔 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저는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팔 점 이 나오네요. 팔 나옵니다. 굽다리가 달린 아이, 뒤에는 이름표가 있습니다. 얘네도 아쉽게도 파란 꽃이 하나밖에 없어서 네, 하나만 넣었는데요. 교체해서 섞어서 넣었으면 좋았을 텐데 네, 해서 좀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네 개 묶어 칠만 이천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플로방스 흑토분입니다. 사실 이 흑토분이 흔치는 않은데요. 이 정도 사이즈 만 팔천 원이면 엄청 싸잖아요. 그런데 오늘 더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거의 뭐 십일 나오네요. 십 점 팔. 높이는 칠 나옵니다. 얘네들은 통굽입니다.
아, 너무 이쁩니다. 진짜. 구 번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네 개 묶어 칠만 이천 원인데요. 얘네들도 네 개 묶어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실 아이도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플로방스 화분입니다. 저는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팔 나옵니다. 얘들은 이렇게 굽다리가 예쁘게 달려있는 아이예요. 음, 예쁩니다. 십 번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네 개 묶어 칠만 이천 원인데요. 얘네들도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저는 십 점 사 나오고요. 높이는 육 점 팔 나옵니다. 얘네들은 통굽입니다. 빨간 꽃 두 개와 파란 꽃 두 개 이렇게 묶었습니다. 있어서 이렇게 묶어드리지만 사실은 이거 이외에 주문을 하시게 되면 같은 꽃으로 갈 수가 있어요. 같은 색상의 꽃으로 갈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십일 번 한 개당 만 칠천 원짜리 네 개 묶어 육만 팔천 원인데요. 얘네들은 네 개 묶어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한 개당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저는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칠 나옵니다. 이 아이도 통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홍꽃 두 개와 파란꽃 두 개 묶었고요. 십이 번 만 칠천 원짜리 네 개 묶어 육만 팔천 원인데요. 얘네는 자, 요 아이 이게 좀 사실 상체기는 아니에요. 얘네는 이미 나와서 상처 입은 게 아니고요. 구워지기 전에 어디 이렇게 다 썼나 봐요. 그 상태로 이제 가마에 들어간 거고요. 이 아이 하나, 크랙이 좀 있습니다. 쓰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아이예요. 이 아이 하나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 이 아이는 한 개당 만 삼천 원짜리 플로방스 화분입니다.
저는 칠 점 팔 나오고요. 높이는 육 나옵니다. 한 손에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아이예요. 전이 어, 거의 뭐 팔 정도 되니까 작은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이름표 붙여주셨고요. 흑토분이에요. 흑토는 물 빠짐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라꾸 화분을 비싸서 못 쓰신다 그러면 흑토분 쓰시면 돼요. 근데 흑토분도 사실 싸지는 않습니다. 플로방스에서 나올 때 애초에 이렇게 싸게 나와서 그렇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른 공방에 나온 흑토분들 가격이 엄청 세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이 아이, 플로방스에서 나온 아이들은 가격이 너무 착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십삼 번 한 개당 만 삼천 원짜리 다섯 개 묶어 육만 오천 원인데요. 얘네들은 선물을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가격을 할인해드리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 다음 두 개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얘는 이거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 플로방스 화분입니다. 저는 칠 점 칠 나오고요. 높이는 육 나옵니다. 백자분은, 유광분은 확실히 고열에 의해서 이렇게 좀 갈라짐 현상이 있습니다. 유약이 갈라졌다는 거 안에 보시면 화분은 아무 상관없어요. 이렇게 요런 애들이 가끔 껴있네요. 선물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묶어 육만 원인데요. 또 하나, 두 개 이렇게 넣어서 일곱 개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쁜 플로방스 화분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